꽃뱀으로 더 알려진 뱀이다. 혀를 날름거리며 다가오지 말라는 신호인가.
농가 주변이나 습지에서 많이 목격하게 되는 뱀이다.
위험하다는 것을 알았을까? 멈춰서 노려보는 유혈목이.
유혈목이는 흔히 독이 없는 뱀이라고 잘못 알려져 있다. 목구멍 근처 어금니에 맹독을 지니고 있는 유혈목이다.
유혈목이는 천적으로부터 위험을 감지하면 코브라처럼 각을 세우고 경계한다.
유혈목이는 요즘 도심 공원이나 아파트 녹지에 자주 출몰한다는 신고가 많다고 한다.
한국의 코브라라고 불리는 유혈목이답게 공격할 준비를 한다.
아파트 녹지가 많이 만들어져 뱀이 좋아하는 그늘이나 풀숲이 늘어난 것이 뱀이 늘어나게 한 요인이 되고 있다고 한다.
뱀들이 많이 출몰되는 계절에 뱀에 물리지 않게 하려면 주의하는 수밖에 없다.